어, 오늘도 변비 노하우인데, 어, 별거 없어요. 어, 저번 시간에 이제 그 똥을 자, 어떻게 싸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엔 이제 추가된 내용인데, 이제 똥이 마려울 때, 어, 힘, 그 상태로 약간이라도 이제 그 나올 신호가 있으면 엉덩이에 힘을 주고 이제 거의 싸려고 하는 것처럼 응거, 엉거주춤한 자세로 이제 화장실에 가라고 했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 똥을 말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 말씀드릴게요. 이제 방구가 나와요. 방구가 나오는데 어, 방구가 나올 때 우리가 보면 보통 방귀가 나올 때 약간 마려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방구를 끼죠. 그쵸? 어, 약간 이제 힘이, 아랫배에 힘을 주면 이제 방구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어쩔 때는 방구 끼다가 똥 싸, 똥 싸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방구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방구를 끼려고 할 때, 방구를 낄 때, 낄 때, 끼려고 할 때 화장실을 가세요. 어, 방구 낄 때마다 화장실 갈 수는 없지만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아주 미세한 느낌. 그 미세한 느낌이 있는데 방구를 끼면서 이제 방구 나오려고 하죠. 그러면서 화장실 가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노하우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지 말아야 할 게 뭐가 있냐, 뭐가 있냐면, 왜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하는 거냐면, 방구를 계속 끼고서는 말리지 마세요. 어, 이 똥이 안에 있잖아요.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똥을, 똥을 그냥 싸면 되는데, 어, 우리가 느낌이 없잖아요. 변비 환자들은 일단 느낌 자체가 밸런스가 무너져서 그 똥 싸는 느낌 자체가 없거나 아니면 이제 그 시기, 그 때를 못 맞추고, 그죠? 화장실 마려우면 화장실 가면 마렵지 않고 갑자기 그렇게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러거든요. 그래서 방구가 계속 나오는데 이게 똥이 나오려는 증상인데 그걸 못 캐치하고 방구를 계속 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서 똥이 어, 굳어버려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방구 낄 때마다 화장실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캐치하면 미미한 뭔가 있어요. 그래서 한 열 번 방구 낄 때 한 번 화장실 가는 거죠. 어, 그런 느낌으로 어, 이제 낄 때 나올까 하고 이제 한번 가보는 거예요. 화장실에. 어, 그냥 안 나오면 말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이제 이게 배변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배변 습관이 들면 약간 좋아질 것 같아요. 어, 약간. 그래서 약간이라도 희망이 생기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변비 환자들, 저도 변비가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음식을 조금 먹으니까 변비가 생기네요. 음식을 이제 많이 안 먹으니까. 어, 그리고 그 뭐죠? 차전자피 같은 거 먹으면 좋은데 그것도 안 먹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것도 먹으면 좋은데 안 먹고. 그래서 식이섬유를 먹어야 되는데 식이섬유 안 먹으니까 더한 것 같아요. 물 자주 먹고. 그러니까 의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면 되는데 어, 잘 안 그렇게 되겠죠. 라면만 먹고 그러다 보니까 변비가 오는 것 같아요. 밥, 밥 조금 먹고. 밥이 많이 먹어야지 밥이 내려가는데 밥을 조금 먹다 보니까 여기 똥이 생기는 것도 조금 생기다 보니까 그 조금 생긴 똥이 잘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알기 쉽게. 어, 그런 원리인 거죠. 똥이 많이 생기면 잘 내려가겠죠. 근데 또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도 없죠. 좀 애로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식이섬유를 먹어야죠. 차전자피 같은 거. 이렇게 티백으로 된 거 먹기 편하게 이제 코팅된 게 있더라고요. 어, 병원에서 주던데 그거 먹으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기존 차전자피는 좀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비싸게 고급으로 이제 병원에 주는 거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별거 없죠? 어, 그래서 약간이라도 희망인데 어, 이게 좀 설명을 들어도 이해를 못하고 그런 내용이긴 한데 다시 한번 돌려보고 이제 어, 좀 이제 이해가 안 가면 다시 이제 복습을 해서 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방구가 나올 때 그때 한번 캐치해라. 그 다음에 방구 나올 때 무조건 방구만 내보내지 말고 이제 똥을 내보낼 생각을 해라. 방구 많이 나오면 이제 똥이 여기 안에서 굳어서 이제 있을 가능성이 약간 있다. 어, 그런, 그런 거, 그런 거죠. 약간 이렇게 배꼽 밑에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뭔가 이렇게, 어, 찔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변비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 저희 노하우, 좀 더러운 노하우지만 뭐 어때요? 그쵸? 똥 쾌변하는 게 더 좋죠. 그래서 많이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어, 응원해 주시면 힘나서 저도 어, 더 좋은 영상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